하나, 둘, 그렇지. 셋, 바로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금 이거는 공이 빨리 내려오기 때문에 본인이 더 빨리빨리 준비해야 돼요. 빨리빨리 준비해요. 그렇지. 아, 내려서 뒤에 공 옆에 저한테 주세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다섯, 여섯, 일곱. 폼을 되게 잘 잡고 치네요. 자, 자, 이제부터는 어, 쉽게 라켓 좀 잠깐 빌릴게.
아, 그래요? 냄.
자, 이제는 뭘 하나 추가할 거냐면 지금 스윙대로 지금 빼놓은 거 잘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팔로스라는 스윙이 있죠. 지금 스윙이 이렇게 하다 멈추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스윙이 여기까지 쭉 뒤에까지 넘어가도록 그걸 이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너무 없어서. 네.
자, 스윙 한 번만 다시 해보실래요? 스탑. 이 라켓이 등 뒤에 닿게끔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자, 한 번 더 해보실래요? 자, 스윙 쭉 등 뒤에 이 모양까지 하셔야 돼요. 이렇게 손이 다 띄어지면 안 돼요. 손 다 잡혀 있어야 돼요.
네네네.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스윙. 그렇지. 그 모양까지 하시면 진짜 폼 이쁘게 잘 나와요. 자, 갑니다.
네.
머리 돌리지 마시고. 자, 제가 아니 한 번 치시면 제가 한 번 칠 거예요. 그때 동안 좀 쉼이 있을 거예요.
음. 아.
자, 자, 레디. 자, 그리고 기다리고 스윙 끝까지 딱 하고 멈춰 있으세요. 멈춰 있으세요. 그렇지. 자, 스윙 끝까지 하고 멈춰 있으세요. 쭉. 그렇지. 제가 폼 볼 거니까 스윙하고 나서 멈춰 있어야 돼요. 쭉. 그렇지. 자, 빼고 이제 다리 움직입니다. 이렇게 다리 움직였다가 스윙 쭉. 그렇지. 잘했어. 끝까지 하셔야 돼요. 끝까지. 알았죠? 저 보세요. 스윙했죠? 그 다음에 라켓 빼고 있어요. 그쵸?
네.
이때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제 움직여줘야 돼. 그래야 공과 거리를 맞추니까.
네.
자, 다시 갑니다. 자, 레디. 자, 스윙 끝까지 쭉 하고 기다렸다가 다리 움직이고, 자, 스윙하고 쭉 하고 다리 움직이고, 그쵸? 자, 스윙하고 다리 움직이고. 아, 폼 진짜 좋은데?
아, 그래요?
빼고 스윙 쭉. 그렇지.
아이고, 오,
괜찮아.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공이 넘어가는 거 이런 거 중요치 않아요. 자기 폼이 좋아야지 나중에는 치다 보면 저절로 잘 넘어가야 돼요. 또 하나는 머리가 공을 치면서 절대 이렇게 돌리지 마세요.
아, 네네. 뭔지 알죠.
머리는 처음에 공 맞히는 임팩트 그대로 있어야 돼요. 알았죠? 그렇지. 그거 생각하세요. 자, 갑니다. 레디. 쭉. 자, 다시. 레디. 여기 봐보세요. 그렇지. 자, 이제 포즈는 이제 이걸 라켓 빼고 있는 스윙을 백스윙이라고 그러고, 마지막 팔로스로 이 끝에 마지막 모양을 팔로스로 그래요.
팔.
근데 다시 라켓을 빼는 동작이 테이크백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테이크백 스윙, 자, 여기까지는 완전 완벽하게 좋아서. 근데 보세요. 좀 모양이 좀 이상하죠. 여기서는 자, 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자, 저 보세요. 뒤로 돌아서. 자, 스윙을 이렇게 다 했어요. 그 다음에 라켓 뺄 때 최대한 몸을 가까이 붙여서 이렇게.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스윙하고 나서 이렇게. 스윙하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네, 그 다음에 스탑. 그렇게. 그 이때 틀 때는 여기서 이만큼 됐잖아요. 몸을 옆으로 틀고, 틀고 라켓이 저절로 따라 나오도록. 근데 이 상태에서 라켓을 먼저 빼고 가면 몸이 되게 부자연스럽잖아요.
그렇죠. 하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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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몸이 돌아왔으니까 몸이 돌아오면서 라켓이 그 자리에 옆으로 가 있으면 돼요.
음, 돌고 난 다음에. 음,
자, 스윙 다시 해볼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자, 스윙 한번 해볼게요. 스윙. 스탑. 그 다음 다시 라켓 뺄 때, 그렇지, 그렇게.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때, 자, 다시 스윙 끝까지. 자, 거기서 라켓 빼보세요. 스탑.
여기서 그냥 빼봐요.
여기서 멈춰, 여기 있어야 돼요.
음, 아, 라켓이.
왜냐면 또 쳐야 되니까.
끝까지, 아, 네.
자, 다시 갑니다. 자, 여기 내리. 스윙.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또, 쭉 넘어가고, 또 어떻게? 그렇지. 확실히 안 넘어가는데요? 스윙이 넘어가야 돼요. 쭉.
그래요?
그렇지. 자, 스윙 딱 넘어가고, 자, 다시 백스윙.
음. 돌아올 거 생각하니까.
절대 전에 걸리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자기 폼을 신경 써야 돼요.
아, 네.
알았죠? 자, 다시 갑니다.
네.
네, 그 동작 다 레디. 스윙. 그리고 네, 포즈 생각하세요.
아, 이게 뭐지? 맞나? 맞나?
몸을 트세요. 몸을. 몸을 틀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게. 이때 봐봐요. 라켓 뺄 때. 그 다음, 또 빼고. 좋아요. 또 빼고. 확실히 몸이 돌아가야 돼요.
네.
쭉 돌리세요. 쭉. 그렇지. 자, 몸이 확실히 돌아가게. 쭉. 그렇지. 스윙이 지금 막 다른 거 하려고 가다가 말아버려요.
<laughs> 급해서. 그, 네.
확실히 다 가고 한번 사진 한번 찍는다 생각하고 라켓 빼도 늦지 않으니까 어디 등 뒤까지 넘어가요.
아, 네.
스윙 다시 해보실래요?
네.
스탑.
잠깐만요.
스윙. 다시 한 번 더. 스윙. 그렇지. 자, 갑니다. 자, 그리고 그렇지. 쭉. 자, 준비. 쭉. 그렇지. 확실히 돌아가야 돼요. 뒤 다리 끌려 나오기. 그렇지. 자, 뒤에 다리 안 끌려 나와서 그래요. 끌려 나오고 조금 끌려 나와. 그렇지. 스톱, 쏘리. 다시 준비. 자, 다리 끌려 나오세요. 쭉. 그렇지. 포즈 그렇게 나오게 해야 돼요. 이쁘게. 자, 끝까지. 쭉. 그렇지. 자, 끝까지 쭉 나옵니다. 쭉. 그렇지. 자, 라켓 빼요. 라켓 뺄 때 약간, 아니, 백스윙. 이거는 약간 오른쪽 어깨에 있는 선에 약간 대각선, 그 라켓이 약간 대각선 있는다 생각하시고 빼세요. 알았죠? 이제 이렇게 앞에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대각선 놓으면 되죠. 이렇게.
아, 네. 그럼 얘는 펴야 돼요?
자, 준비. 그럼요. 당연하죠. 자, 준비. 쭉. 그렇지. 또 앞, 앞으로 대각선.
이렇게.
그렇지. 되고. 쭉. 오른쪽 어깨 대각선에 있어야 돼요, 라켓.
네.
쭉. 그렇지. 포즈 훨씬 좋았어요. 둘. 쭉. 그렇지. 아주 잘했어요. 자, 자, 이걸 백핸드 한번 해볼게요. 백핸드.
이렇게 괜찮아요.
자, 스탑, 스탑. 백핸드 그립은 일단 이게 바뀌어져요.
아, 맞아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손 최대한 가까이 붙이시고, 자, 이렇게 최대한 몸을 붙이고, 이렇게 모양이 V자 모양이 되게, 이 모양이 중요해요.
음, 네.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뒤로 뺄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여기서 끝이에요. 위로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뒤로 빼면 안 돼요.
아, 이게 안 되고 이 정도요?
예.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빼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
이렇게 빼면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
예. 올라가, 올라가가지고 내려가면서 점점 speed up 시키면서 점점 스윙이 빨라지는 거예요. 근데 라켓을 이렇게 안 올리고 뒤로 빼버리면 이 회전할 때 힘을 사용을 못해요. 그리고 오히려 나오는 그 스피드가 더 느려져 버려요.
아,
폼이 자체가 커져 버리잖아요. 이렇게 하면.
음.
그래서 위에 올라가서 내려가면서 스윙. 자, 준비. 스윙 쭉. 또 기다렸다가 스윙 쭉.
아,
이거는 백핸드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폼만 연습해 오세요.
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자, 먼저 라켓 쭉 빼세요.
네. 네.
이렇게. 이 모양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 모양. 어. V자 모양.
네.
이거 생각하세요. 이 팔이 구부러지면 안 돼, 이렇게.
음, 저는 이렇게 피는 줄 알았거든요. 이 정도면.
어, 어, 펴지는 거 맞아요. 네, 근데 이 라켓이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거, 아, 저 이거, 음, 아, 이거는 괜찮고.
뒤로. 위로 가는 건 괜찮아요. 이렇게. 몸을 최대한 가까이 붙이고 위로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엘보가 들릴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 아, 네네, 네네.
이렇게, 이렇게 빼면 안 돼요. 이렇게 빼도 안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든다고 생각하시고.
이 정도.
그렇죠. 그리고 이 왼손이 이 공을 맞출 때, 자, 몸 회전해 보세요. 쭉 돌렸을 때, 자, 이 직각 모양. 포핸드도 마찬가지로 돌렸을 때, 자, 포핸드 어떻게 돼요? 포핸드. 포핸드 그림자가 뭐야?
포인트?
자, 포핸드를 우리 일로 친다.
포인트가 뭐예요? 아, 포핸드? 포핸드?
포핸드.
포핸드?
어, 포핸드는 이렇게 치죠.
아, 네네네네.
네.
아,
이때 팔을 쭉 폈을 때 이 직각 모양.
네.
백핸드는 반대쪽이 직각 모양.
아, 아, 네네네.
이거 기억하세요?
아, 네.
네, 여기서 이제 쭉 밀어서 어디까지, 턱 있는 데까지 올라가겠죠? 그렇지.
여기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이 쭉 넘어가세요. 등 뒤까지. 그렇지. 이때 약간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좀 더, 오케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어? 이해됐어? 자, 스톱.
네, 이렇게 해서, 네,
뒤로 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위로 드는 거예요. 그렇지. 몸은 회전되네.
이렇게 해서 직각하고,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위로 올라가시고. 쭉.
이렇게.
와, 엄마 폼 짱이지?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꼭 연습하세요.
근데 권사님, 공이 여기 정도에 와서, 그럼 이렇게 나, 낮춰야 되는 거예요?
네.
여기 치려면? 여기 이건 지금 위잖아요. 이거 말고 이 정도 밑이던데요.
그럼요, 당연히. 이, 이 스윙이 기본이고, 다리가 앉았다가 올라갔다 내려가요.
그럼, 아, 다리를.
달라져요. 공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낮춰줘요. 거의 땅바닥에 닿을 정도까지.
아,
근데 이런 낮은 공을 몸을 일어서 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공들은 공이 사람들이 잘 못 치죠.
아, 이해했어요. 아, 이해했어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네. 쭉, 그렇지. 네. 꼭 그, 지금처럼 다리 나왔잖아요. 이게 스윙 다 하고 나서 다리가 저절로 나오게 돼요.
네, 아.
이렇게. 포핸드도 여기서.